안녕하세요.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오늘은 대파가 몸에 좋다니까 대파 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. 대파 팬케이크. 먼저 one welsh onion 대파 큰 거 한 대 있고요. One onion 양파 한 개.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파프리카예요. Frozen red bell pepper, green bell pepper mix. 피망과 파프리카 얼려놓은 거예요. Two eggs 계란 두 개 있고요. 이건 all purpose flour 밀가루, 다용도 밀가루 있고요. 이건 그레이 올리브 오일, 올리브유, 이건 grapeseed oil, 포도씨유 있고요. 달걀 비린내 없애줄 grape vinegar, 포도식초 있고요. 이건 토마토 케첩, 이건 슬라이스 치즈 두 장 있고요. Two slice cheese. 이건 베이킹 파우더예요. Salt, 소금, ground black pepper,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. 먼저 얼린 파프리카는 톡톡 때리면 부서져요. 이렇게 해서 한 줌 넣어주시고요. 파프리카도 좋으니까 넣어주시고요. 그다음에 양파. 양파는 이렇게 반, 반 자르시고요. 그 앞에 꼭지 부분이 가게 하시고요. 이렇게 해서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칼집 내주시고요. 영 점 오 센티미터 skewer 돌려서 chops 다져주세요. 너무 두껍지 않게 다져야지, 안 그러면 잘 안 익으니까요. 이렇게 꼭 겨울철 감기 예방에 대파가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많이 쓸 거예요. 이렇게 꼭꼭 돌려서 chops.
양파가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칼을 너무 빨리 쓰면 위험해요. 꼭지는 버리시고요. 이렇게 넣으시고요. 자, 대파는 이렇게. 와, 대파가 커요. Big size. 이렇게 half 반 갈라주시고요. 잎사귀 부분도 half 반 갈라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 모아서 흰 부분이 위로 이렇게 속 부분이 위로 올라오면 다지기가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손톱은 감추시고요. 이렇게 해서 chops 이렇게 다져야지, 아니면 대파는 질겨서 잘 안 익어요. <laughs> 대파 한 대파 꽤 많아요. 미끄러우니까 썰 때 조심하시고요. 끝부분은 천천히 이렇게. 나머지도 대파 한 번 더 이렇게 다져주시고요. 자, 다 됐으면 볼에 양파랑 같이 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다 떨어지고 있어. 자, 다 됐으면 채소의 밑간을 해보겠습니다. 이건 salt, 소금이에요. 소금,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. 후춧가루 한 번, 두 번, 세 번 뿌려주시고요. 이렇게 고루 섞어주세요. 고루 잘 섞어주시고요. 잘 섞였으면 여기에 이건 flour 밀가루예요. 밀가루 한 컵 솔솔 공기 넣어서 소복하게 뜨신 다음 딱 깎아주시고요. 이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컵이에요. 원, 투, 두 컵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이건 베이킹 파우더예요. 베이킹 파우더 원, 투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꼭 집어넣고요. 그다음에 위에서 베이킹 파우더와 밀가루가 잘 섞이도록 이렇게 고루 미리 섞어주신 다음 다음 밑에서 다 같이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채소에 밀가루 옷을 고루 입혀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채소가 부드럽게 잘 익어요. 이렇게 고루 펴주시고요. 자, 채소가 밀가루 옷을 고루 잘 익었으면 여기에 달걀이 작아졌어요. <laughs> 톡톡 해서 다른 접시에 깨서 싱싱한가 확인하고 넣어주시고요. 톡톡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이제 달걀 비린내를 없애줄 이건 vinegar 식초예요. 식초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
이건 올리브유예요. 팬케이크 부드럽게 되기 위해서 one, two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고루 섞어주세요. 옆에서 고루 잘 섞어주시고요. 자, 계란과 기름이 잘 섞이도록 옆에서 잘 풀어주시고요. 다 섞였으면 다 같이 이렇게 섞으면서 자르듯이 섞어주세요. 자르듯이 한참 치대야 돼요. 이렇게 채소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까지 이렇게 해서 자르듯이 one minute, 일 분 정도 섞어주세요. 자, one minute has passed. 일 분이 지났습니다. 이렇게 자르듯이 해서 이렇게 하면 반죽에서 실 같은, 실 같은 게 이렇게 쭉쭉 늘어나요. 그럼 다 된 거예요. 이렇게 반죽은 되직해요. 채소에서 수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직해야 돼요. 자, 이렇게 됐으면 next. 불을 켜시고요. Medium heat, 중불로 하시고요. Preheat three minute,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. three minute has passed. 삼 분이 지났습니다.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불은 low heat, 약불로 하시고요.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, 포도씨유예요. 포도씨유 일, 이, 왜 물이 쓰리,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. Heat the oil one minute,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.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. 자, one minute has passed. 일 분이 지났습니다. 이제 주걱 바꿔주시고요. 아까 이거 기름 숟가락이에요. 이렇게 기름 묻은 숟가락 이렇게 닦아주시고, 자, 볼 밑에 물기 없이 싹 닦아주시고요. 이렇게 반죽을 이렇게 먼저 모아주시고요. 이제 반죽을 중앙에 내려놔 주세요. 센터. 이렇게 해서 싹 싹 싹 싹.
이렇게 해서 숟가락을 옆으로 세우시고요. 옆으로 이렇게 해서 중앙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살살살 밀어주세요. 반죽이 되직해도 채소에서 물은 많이 나와서 괜찮아요. 그래서 꼭꼭꼭꼭 이렇게 하면 몸에 좋은 대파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꼭꼭꼭꼭꼭 중앙은 두껍지 않고 가장자리로 이렇게 펴주시고요. 꼭꼭꼭꼭 칼집 쑥쑥쑥 내주시고요. 자, 칼집이 다 났으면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. Bake eight minutes, 팔 분간 구워주세요. 자, eight minutes has passed. 팔 분이 지났습니다. 뚜껑을 여시고요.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그냥 뒤집기는 너무 크니까 이렇게 다른 접시에 이렇게 살짝 내려놔 주세요. 천천히 이렇게 내려놓으시고요. 이렇게 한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요. 팬이랑 접시를 똑같이 기울이시고요. 접시를 탁 이렇게 해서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여기에 이건 토마토 케찹이에요. 채소 팬케이크랑 케찹이 잘 어우러지니까 one, two, thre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옆으로 살살 펴주세요. 가장자리까지. 팬에는 닿지 않게, 안 그러면 타니까요. 이렇게 꾹꾹꾹 살살 끝까지 펴발라 주시고요. 펴발라 하고 이렇게 옆에 닿으면 타요. 그래서 나머지는 톡톡 털어 놓으시고요. 여기에 또 대파랑 치즈가 잘 궁합이 어우러지니까 치즈 중앙에 하나 넣으시고요. 가장자리 이렇게 뚝, 뚝 떼 넣으시고요.
이렇게 중앙에다가 하나 이렇게 놓으시고요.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. 실, 쪽파, 쪽파도 한 줌 정도 위에서 솔솔 뿌려주세요. 그럼 쪽파의 향이 굉장히 좋으니까요. 그래서 커버 뚜껑을 덮으시고요. Bake four minutes, 사 분간 구워주세요. four minutes has passed. 사 분이 지났습니다. 뚜껑을 여시고요. Turn off, 불 끄시고요. 그냥 여열에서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고요. 여열로 two minutes, 이 분간 더 그대로 두세요. 불은 끈 상태예요. 불은 끈 상태, off, turn off, 끈 상태예요. 자, two minutes has passed. 이 분이 지났습니다. 이제 흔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이 분간 여열에서 익히면 뜸이 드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가장자리부터 천천히 살살살살 내려놓으시고 그러다가 툭 빠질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기름도 적게 먹을 수 있고요. 자, 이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잡수실 때는 이렇게 반을 가위를 살짝 이렇게 들고 세우시고요. 가위 끝이 바닥을 살짝 긁어주세요. 이렇게 싹, 싹, 싹 또 돌리고 한, 세, 꼭 이렇게 하고 이거는 중앙까지 싹 또 돌리고 이렇게 싹 이렇게. 대파 팬케이크 다 됐습니다. Welsh onion pancake is ready.